오, 우후! 아, 이때는, 아, 네, 인트로는 일단은 굉장히, 아련함을 많이 이렇게 보여줘야 돼요. 아, 주찬이 표정 봐봐요. 엄청 아련해요, 지금. 네. 다시 가볼게요. 광, 광, 궁, 캉, 타, 궁, 탕, 탕, 궁, 캉, 탕. 네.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추는데 아무 지장 없어요. 네. 아, 여러분. 이때부터 눈앞에 지옥이 보여요, 진짜로. 일단 여기서부터 저희가 춤을 달리거든요. 연속으로 We're in the fire. 여기부터 계속 계속 춤을 춰요, 여러분. 이때부터 호흡을 한번 마음의 준비를 한번 해야 돼요. 이거 지밤 이렇게 딱 하고 나서 또 이제 성윤이 형 이렇게 성윤이 형 파트 할 때 흐르는 때까지 이때부터 마음의 준비를 일단 해야 돼요. 진짜 이번 춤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단 마음의 준비를 한번 심호흡 한번 하고 여기 진짜 힘들어요. 이럴 때 속에 불타요. 진짜 여기까지 추고 딱 이제 진짜 진짜 힘든 구간, 진짜 힘든 구간에 다다른 거예요, 이제. 그래서 여기까지 힘을 일단 분배시켜야 되고 Stay with me! 여기서부터 들어가야 돼요. 이건 진짜 진짜 이건 보고만 있어도 힘들어요, 안무가. 항상 이렇게 라이브를 할 때마다 느끼는 게 진짜 진짜 폐에 진짜 불타는 느낌 나요. 진짜 숨 나올 것 같은데, 와! 그래서 제가 요새 여러분들 막 계속 운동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운동을 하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또 어느 하나 또 라이브랑 춤 둘 다 포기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엔딩도 보고 가야죠. 엔딩. 또 우리 재현이 또 이렇게 엔딩을 준비하는 자세가 아주 최고예요. 앞머리를 정리하는. 아우, 재현이 엔딩 잘 나왔어요. 잘생겼어. 어우, 보민이, 어우, 렌즈가 아주 인상적이네요. 네, 이것으로 오늘 골든차일드의 음악 중심 무대 이렇게 같이 여러분들이랑 같이 봐봤는데, 네, 여러분들도 네, 여러분들이 좋았으면 좋겠네요. <laughs>